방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홍도 쪽입니다. 홍도 쪽으로 붙어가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예상보다 날씨가 그리 싹 좋은 편은 아니네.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laughs> 많이, 너울도 많고. 자, 오늘, 오늘은 제가 채비를 두 개를 운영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 개만 가지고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태클은 낚싯대는 길이가 일 미터 오십삼 센티미터짜리입니다. 릴은 수심이 카운트가 되는 수심이 노는 릴을 사용을 하고, 오늘 채비는 오모리 리그입니다. 오모리 리그. 요즘 시중에, 아, 요즘 <laughs> 제일 핫한 오모리 리그. 근데 오모리 리그도 오모리 전용 봉돌을 쉽게 구하기 힘들어서 오늘은 깔치 메탈을 이용한, 이용한 오모리 리그 채비로 어, 낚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물때는 열세 물인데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치고 하니까 무게를 팔십 그램으로 했습니다. 한 육십 그램이나 사십 그램 해도 되는 물때인데 날이 안 좋으니까 무게를 조금 올렸습니다. 팔십 그램. 아직 해가 지려면은 시간도 많이 남았고 고기 지금 <laughs> 넣어봤자 고기 물지 않습니다. 밥 먹고 난 뒤에 오모리리그 채비 어떤 채비인가 어떻게 운용을 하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밥을 다 먹었습니다. 밥 먹는 와중에 이십오 미터에서 한치가 한두 마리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오모리 리그를 할 건데 오모리 리그 낚시하기 전에 오모리 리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모리 리그라 뽕돌을 가지고 한치를 유인해 가지고 에기를 감는 낚시입니다. 뽕돌 역할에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봉돌을 사용해도 되는데 일반적인 봉돌을 사용하면 엉킴도 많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모리 리그 전용 봉돌이나 이렇게 깔치 메탈처럼 길쭉한 봉돌을 사용하는 게 엉킴이 좀 덜할 겁니다. 그리고 일반 스틸색, 어, 하얀색 쇠 봉돌 같은 경우에는 유인하는 역할이 조금 떨어질 겁니다. 가급적이면 야광으로 된 봉돌, 봉돌이 한치를 유인을 하고 뒤에 따라오는 에기를 갖고 잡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다단채비는 세로층을 이렇게 공략을 하지만 오모리 리그는 이렇게 가로층을 공략합니다. 오늘 물때가 열세 물인데 물이 조금 다른 때에 비해서 조금 세기가 물이 조류 속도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에기스테 이렇게 나비 달린, 이 쇠가 달린, 일명 쇠가 달린 에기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물이 안 갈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 밋밋한 우키스테, 물에 뜨는 겁니다. 물에 뜨는 거. 이런 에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물이 안 갈, 안 갈 경우에 일반적인 일이 이 보편적으로 뭐 쇠가 달렸다 그러는데, 쇠 달린 에기를 쓰면은 에기가 처져 가지고 유행하는 게 자연스럽지가 못합니다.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할 건데, 보통 보편적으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 채비 엉킴이 많다 그럽니다. 채비가 많이 엉킬 겁니다. 채비를 물론 채비 길이가 길게 주면 길게 줄수록 이물감이 없어 가지고 입질이 더 좋은데, 채비 길이가 길면 길수록 채비 엉킴이 많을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 미터 정도로 적당한 길이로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고요. 통상적으로 오모리 리그는 음영지역을 공략한다 그래 가지고 불 바깥으로 캐스팅을 멀리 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어, 캐스팅 그 일반 베이트 릴 말고 캐스팅, 아, 그 스피닝 릴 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베이트 릴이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서 베이트 릴을 사용하는데, 왜 베이트 릴을 사용하나? 수심이, 수심이 체크가 되니까, 오히려 몇 메다에 물고 몇 메다에 무는 게 수심이 정확하게 체크가 되니까 오히려 고기 잡는데 조금 더 빨라 가지고 <laughs> 수심 찾는 층이 조금 더 수월해 가지고 베이트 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심 어군층이 삼십에서 한 이십오 미터 정도, 이 정도 형성돼가 있는데, 일단 캐스팅을 가볍게 하시고 수심이 삼십 미터 내려갈 때까지, 자, 삼십 미터 내려갔습니다. 이때 이 상태로 있지 마시고 가볍게 jerking을 한번 해줍니다. 왜 jerking을 해주냐? 안 그러면 한 바퀴 감으셔도 되고 리트리브만 하셔도 되고, 해주는 이유가 채비가 정렬이 되게끔, 뽕돌이 서고 에기가 서게끔 정렬이 되게끔, 그렇기 때문에 채비를 일단 채비를 안정화시킵니다. 물론 안 하셔도 되는데 안 할 경우에는 채비가 엉킴이 많을 겁니다. 아, 삼십 미터 수심에서 공략할 적에 사실은 이거 베이트 릴은 스폴을 풀면 안 됩니다. 인위적으로 스폴을 풀어 가지고 낚시를 하면 베어링도 늘어지고 해서 안 좋는데, 오모리리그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베일, 어, 스폴을 조-, 아, 스-, 드래그을 조금 풀어, 풀어놨습니다. 자꾸 스폴이란다. 드래그을 조금 풀어놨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jerking을 하시고, 여기서 바로 jerking하면 안 됩니다. 조금 십 초에서 한 이십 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안 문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물론 여기서 한 번 하셔도 되고 두 번 하셔도 되고 세 번 하셔도 되고 관계는 없습니다. 어, jerking 하시고 난 뒤에 채비가 한치가 달라들게끔 물게끔 조금 시간을 기다려 주는 겁니다. 다시 안 물면은 어, 이때 jerking 할 적에 핸들을 가지고 가볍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일 미터씩 일 미터 조금 조금씩 감아주는 게, 층을 그 층만 공략하는 게 아니고 삼십 미터면 삼십 미터에 올리지 않고 이 층만 계속 이렇게 공략하면 채비가 아마 엉킬 겁니다. 이렇게 가볍게 핸들을 조금씩 돌려주면서 일 미터씩 일 미터씩 짧게 끊어치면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지금 삼십 미터에서 제가 올라온 게 이십 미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십 미터까지 올라왔는데 배 지금 어군이 형성된 게 삼십에서 이십오 미터에 어군이 형성돼요. 자, 입질이 없으니까 다시 채비를 해서 하시고. 근데 이동한다 그러네. <laughs> 자, 자, 한치입니다, 한치. 제 <laughs> 조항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동한다 그러네. 이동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자,
어떤 노란색 도트무늬의 우키스테를 사용한 이정택이다.
자, 그 유명한 노란 땡땡이 웃기 <laughs> 우키스테 물었습니다. 우키스테. 조류가 생각보다 그리 빠르지 않아 가지고 좀 애기를 저, 저 애기스테보다 납 달린 것보다 추 달린 것보다 가벼운 우-, 우키스테, 추가 아예 없는 보통 오모리리그 할 적에 보시면은 아, 입질을 어떻게 느낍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오모리리그는 가지줄 지선 채비를 한 일 미터 정도 주니까 일 미터 정도 주니까 jerking을 하시고 난 뒤에 낚싯대 느낌이 이상하다. 물린 것 같기도 하고 안 물린 것 같기도 하고, 이때는 낚싯대를 조금 살짝 이렇게 치키 들어줍니다. 치키 들어주면 줄이 텐션이 유지가 이렇게 됩니다. 뽕돌하고 애기하고 멀어지면서 어, 줄이 탱탱하게 됩니다. 그때 보면 입, 입질을 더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 아이고 나비다. 오늘처럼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할 적에는 가급적이면 낚싯대를 거치해 놓는 거 마시고 이렇게 손을 직접 들고 있고, 지금은 시기적으로 해파리 떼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해파리 떼들이. 해파리 떼들이 원줄을 가져가면서 또 입질 비슷한 느낌이 오는데, 그것도 단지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아, 이게 해파리 떼가 지나가는구나, 이게 걸리가 지나가는구나, 입질이구나, 이거 느끼실 겁니다. 지금 이십오 미터에 지금 어군이 형성이 돼가 있는데,
낚시를 많이 하다 보면 정확한 대상의 입질인지 아니면 지나가는 해파리인지를 분간할 수 있다고 말하는 이정택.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스승은 더 많은 경험이라 할 수 있겠다.
히트.
또다시 히트를 외치는 이정택. 세찬 바람에 채비가 많이 날리는 듯해 채비의 중량을 조금 높여 올라온 녀석이다.
자, 한치입니다. 채비가 바람에 좀 많이 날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 그램에서 오모리 뽕돌을 백 그램으로 업을 시켰습니다. 아, 그러니까 채비가 안정이 되니까 입질이 바로 들어오는 통영산 한치입니다. <laughs> 히트.
연속해서 계속 히트를 외치는 이정택. 얼굴엔 만족한 웃음이 한가득한 이정택이다. 올라온 녀석은 조금 전 녀석보다 씨알이 작은 녀석. 그래서일까 예민한 어신을 보낸 녀석이다.
자, 씨알이 조금 자니까 입질도 좀 예민한 것 같고, 꼭 납달린 애기서 때 안 써도 이렇게 우키서 때 써도 조류가 셀 적에는, 조류가 약하고 셀 적에는 이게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